세계유산 화성. 조선 정조 십팔 년인 천칠백구십사 년에 축성을 시작해 천칠백구십육 년에 완성했다. 전체 길이는 오 점 칠사 킬로미터에 달한다. 천구백구십칠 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됐다. 네 개의 성문을 비롯해 망루의 일종인 공심돈, 대포를 둔 포루, 요충지에 세운 누각인 각루, 군사지휘소인 장대 등을 두루 갖췄다. 실학자 정약용은 성곽의 규모와 방어시설, 재료를 계획했고 거중기와 튼튼한 수레 요양거를 발명하여 공사 비용도 줄였다. 축성의 모든 과정은 화성성역일교라는 공사보고서에 꼼꼼하게 기록했다.
용연은 화성의 북쪽 성밖에 있는 연못으로 용머리처럼 생긴 용두바위에서 유래했다. 용연에 물이 넘치면 서쪽에 이무기상이 새겨져 있는 출수구를 통해 수원천으로 흘러나간다.
동북각루는 동북쪽 요충지에 세운 감시용 시설로 용두바위 위에 각루를 세워 주변을 감시하고 화포를 쏠 수 있도록 했다. 군사시설이지만 아름다운 연못과 함께 있어 경치를 즐기는 정자로 많이 쓰였다. 정자의 별칭은 방화수류정이다. 천칠백구십칠 년 정월 정조는 방화수류정에서 활쏘기를 하고 주변의 아름다운 경치를 읊은 시를 지었다.
동장대는 장수가 군사훈련을 지휘하던 곳으로 연무대라고도 불린다. 화성에는 두 곳의 장대가 있는데 동장대는 평상시 군사들이 훈련하는 장소로 쓰고 서장대는 군사훈련 지휘소로 썼다. 정조는 천칠백구십육 년 팔월 십구일 동장대에서 일하는 감독관과 일꾼 등 이천칠백여 명에게 음식을 내려주는 호행사를 베풀었다.
화성행궁을 대충 둘러보고 서문인 화서문 위 성곽길을 따라 걷기 시작했습니다. 화성의 정문인 북문 장안문을 지나 북수문인 화홍문 뒤편 용연에서 단체 사진을 찍고 잠시 휴식을 취했습니다. 동북각루 방화수류정으로 올라가 용연을 내려다보고 동문인 창룡문 위를 지나 남수문으로 내려왔습니다. 팔달시장에서 돼지 왕갈비와 막걸리로 점심 식사를 하고 남문인 팔달문 앞에서 버스를 타고 수원역으로 향했습니다.